이틀 전 민주당의 박찬대 원내대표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오늘 이십사일까지 쌍특검법을 공표하지 않으면 책임을 묻겠다고 겁박을 했습니다. 드디어 오늘은 아침 회의에서 탄핵안을 발의하겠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자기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면 탄핵을 하겠다는 협박입니다. 마치 이틀 안에 돈을 입금시키지 않으면 보복하겠다고 협박하는 조폭과 다름없는 행태입니다. 더군다나 야당은 한덕수 대행을 권한대행이 아닌 국무총리로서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탄핵을 하는 이유는 권한대행으로서의 직무수행인데 탄핵의 공식 사유는 국무총리로서의 직무수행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장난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민주당은 입만 열면 내란 국법을 주장합니다. 하지만 지금 민주당이 말하는 내란 국법은 헌정질서를 파괴하겠다는 독재 정치의 슬로건에 다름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